<laughs>
태양이 나봐.
이야.
내가 마지막에.
멍멍이도 있다. 멍멍이 엄청 이쁘네. 안녕. 아, 귀엽다, 그지? 엄청 귀여운데? 엄청 착하게 생겼다.
얘 너무 많아. 마실이네. 똑같은 마실이.
마실이야. 귀엽다. 네, 감사합니다.
잘 쉬셨어요?
네, 잘 나갑니다.
여긴 괜찮은데 나름? 네요. 독립적이고 풍경도 좋고 화장실도 가깝고. 소희야 좋아? 캠핑 오니까 좋아? 아빠 아픈데? 아빠 아픈데 걱정 안 돼?
엄청 난데요.
걱정되는 <laughs> 표정이 아닌데? 좋아? 여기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응.
왜?
오케이. 야, 넌 다 가져.
땀 흘린 거 봐라. 시우 안 더워? 추워 더워? 더워? 아빠만 춥네?
소리.
<laughs> 이 무슨 소리야?
괴물소리야.
괴물 소리야?
우리?
오리?
왜 깨소리 아니야?
무슨 소리야?
우리 소리.
오리 소리야? 오리가 여기 있어?
깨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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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에만 우리 되지. 엄마, 엄마, 깨깨, 깨깨. 해도 원래 깡 눌러야 돼. 해볼게 내가. 아, 이거 모함에서 떨어진 거?
응. 얼마큼 재밌었어요?
많이 좋았습니다.
여기가 좋아요? 더 저번에 간 데가 좋아요?
여기가 좋습니다. 나는 무한만큼.
무한만큼 재밌었어? 하면 돼. 시끄럽게 하면 지는 거야. 조용히. 이제부터 시끄럽게 한 사람이 꼴등이야? 밥 먹을 때만 말할 수 있어. 한 숟갈 먹으면 밥 말할 수 있어.
띵띵. 미쳤다. 나 치워.
<laughs> 일부러 때린 거야? 시끄러우라고?
응. 응.
야, 지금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아, 밖에서?
소희가 꼴등이래.
밖에 시끄럽지?
응.
이거 괴물 우는 소리야, 괴물 우는 소리.
싫어.
괴물 우는 소리, 소희 잡아먹으러 온대.
싫어.
싫어? 근데 계속 우는데?
어떤 괴물이야?
소희 잡아먹는 징그러운 괴물.
어떤 괴물?
엄청 크고 빨간색이야, 괴물이.
그래? 그래? 분홍 토끼인 것 같은데.
분홍색이면 좋겠어?
응.
분홍색이면 소희 잡아먹어도 돼?
아니, 안 먹어.
어?
안 먹어.
분홍색 한테는 잡아먹혀도 돼?
네.
소희 말 안 들어서? 소희 오늘 엄마 말 잘 들었어? 말 잘 듣는 것 같아?
응.
엄마 화나게 안 했어?
응.
얌전히 있었어? 엄마 텐트 칠 때?
응.
확실해? 거짓말하면은 괴물이 잡으러 가는데?
나 거짓말 아닌데.
정말 얌전 있었어?
응.
텐트 칠 때 엄마 귀찮게 안 했어?
응.
확실하지? 마지막 질문이다.
응.
거짓말하면 이제 괴물 온대. 진짜? 안 괴롭혔어? 엄마 안 괴롭혔어? 얌전히 있었어? 엄마 칠 때? 엄마가 짜증 안 냈어, 소희한테? 그랬어. 소희가 잘못했어. 잘못 안 했어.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괴물 오는데. 괴물이다! 괴물이다! 괴물이다. 괴물. <laughs> 뭐라는 거야? 괴물이 온다. 괴물 온다. 괴물 온다. 괴물 온다. 괴물 온다. 괴물 온다. 괴물이다.